우와, 이렇게 멋진 곳이. 오늘도 아침부터 이동을 합니다. 와, 이 안개 낀 거 봐라. 봐라 봐라. 오늘은 이제 베푸까지 이동을 하는데요. 근데 베푸에 도착하기 전에 동양의 나이아가라라고 불리는 폭포가 있습니다. 거대한 폭포가 있는데 나무로 만들어진 공포의 다리도 있고 아직도 발굴이 조금 덜 된, 연구가 덜 된 그런 유적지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쪽을 한번 탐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야! 비! 당장 그쳐 뚝! 저 앞에 저랑 같은 숙소에서 묵었던 외국인 커플 두 분이 걸어가고 있습니다. 유럽에서 오신 것 같은데 우산도 없이 비 맞으면서 저렇게 가고 계세요. 감기 걸리실 것 같은데 걱정이 될 뿐입니다. 와, 급류 타기. 전철 잘 오겠지? 일본 전철은 날씨에 따라서 이게 참. 이제 첫 번째 기차 탑승지인 조요역에 왔습니다. 조요역. 누군가 놔두고 간 낑깡과 이 고구마 양심 가게가 있습니다. 호호호. 시골의 인심이란? 시골의 양심. 헉, 사보가 있었네? 와우.
第一白川橋梁、下流の立野ダムが水をためる支援を行ってますんで、ダム湖が出来上がっております。すぐそこまで水面がやってまいりました。
여기는 타테노라는 역입니다. 첫 번째 환승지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티켓을 사서 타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시골 기차는 재래선이라고 해서 버스처럼 뒤에서 번호표를 뽑고 타서 현금으로 앞에서 결제를 하면 되는 그런 시스템으로 돼 있는 전철도 있습니다. 여기 역을 한번 구경을 해볼까요? 뒤에 있는 이 역사 여기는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남이다. 어? 돈을 준비하랍니다. 아, 열로 오나 설마? 한번 봐야겠다. 여기는 미나미 아소 타테노역, 뭐야, 도로코 열차 JR을 타야 되는 것 같은데. 자판기다. 호호라. 스테이션 오피스가 있지만 사람이 없네. 아, 여기는 다시 제가 있던 조요 방면으로 가는. 야, 이거 처음 오는 사람은 진짜 헷갈리겠다. 근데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잘 만들어놨지 여기 역을? 혹시 모르니까 여기 2층에 있는, 여기 2층에서 열차를 타는 것도 확인해야겠다.
아, 여기는 바깥으로 나오는 거구나. 소리가 나길래 버스 소리였구나. 아, 되게 잘 돼 있다. 엄청 시골역인데. 헉, 미쳤다. 써니호다. 써니호. 와, 이제 1시간 동안 여기서 안개멍을 하겠습니다. 안개멍. 원래는 지금 이 10시 1분에 출발하는 기차를 탔는데요. 이 기차가 예약이 꽉 차서 이 만석이라고 탈 수가 없답니다. 예약을 안 하면은. 그래서 저는 완전 못 타는 줄 알고 있었는데 저가 조금 불쌍하다고 <laughs> 빈자리가 있는지 확인하셔가지고 여기 빈자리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타고 추가금을 2만 원 내고 이용하기로 했습니다. 다행히 이거 놓치면은 다음 열차가 3시간 뒤에 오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불쌍하다고 이거 태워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여기는 분고타케타라는 역입니다. 무슨 노래가 나오네요. 이게 뭔 노래야? 아, 여기서 이제 버스로 한 번 더 환승을 해서 동양의 나이아가라 폭포로 갈 수 있습니다. 여기도 멋지다. 근데 저 기암 괴석, 그리고 저 사이에 뭔가 절 같은 게 있습니다. 신사인가? 이제 はい、これです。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우와. 여기 역 바로 앞에서 버스를 탈 수 있습니다. 버스 타는 곳이 어디지? 여기다. 바로 앞이구만. 우와, 이 물이 나이아가라에서 내려오는 거겠죠? 뭐야, 이 카메라 왜 이래? 렌즈 뭐야? 아메바가 떠있네? 우와, 미쳤다 여기도. 이제 폭포 앞에까지 가는 버스를 30분 정도 기다리면 됩니다. 이 버스 정류장인데 이 버스 시간표에 제가 타라는 버스가 이거고요. 이거 타면 됩니다. 하루에 두 대밖에 없는 버스. 와, 날씨 봐라. 아침에 비가 엄청 와서 괜한 걱정을 했었는데 정말 괜한 걱정이었네요. 아니, 이거 보니까 평일 시간표였네. 제가 여행 오니까 날짜 관념을 까먹어서 오늘 일요일인지 모르고 있었습니다. 아, 일요일엔 버스 없네. 아, 야, 됐다. 여기서 걸어가면은 1시간 40분 정도 걸리네요. 아, 이럴 줄 알았으면은 걸어가면은 조금 더 가까운 역이 있거든요. 더 가면은. 아, 글로 갈걸. 아니 뭐 날씨도 좋은데 산뜻하게 걸어가 보겠습니다. 어쩐지 버스 정류장 앞에서 택시가 두 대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마침 거기서 버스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저랑 그 일본인 아저씨 한 분 계셨거든요. 그분도 오늘 일요일인지 까먹은 것 같아요. 어쩐지 그래서 택시 두 대가 딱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희가 탈 줄 알고 안 타버려. 근데 걸어가 버려. <laughs> 우와, 야, 난 지도에서 일로 가라길래 깜짝 놀랐네. 저 위로 올라가는 줄 알고. 이 터널 밑으로 지나갈 수 있습니다. 야, 씨, 큰일 날 뻔했다. 공포의 터널. 우와, 우와, 우와. 이렇게 생겼지? 터널이? 멋있다. 뭔가 손으로 깎은 듯한 느낌? 뭐지? 터널이 굉장히 아름답다. 샤라랑. 우와, 방금 지나온 터널 위에 이런 돌로 된 바위 절벽이 있었고 저 위에 신사가 있었습니다. 야, 이 동네가 절벽이 장난 아니네. 기암 괴석. 와, 저기 또 있고. 멋있다. 어, 깜짝아. 뭐야? 뭐지? 아, 저기서 나온다. 나 참 깜짝 놀랐네. 우와, 이 바위 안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웬 동굴이? 살짝 봐야겠다. 우와, 야씨, 가도 되나? 우와, 우와, 보이시나요? 아, 살짝 위험한데. 아, 이렇게 파져 있구나. 그냥 이렇게 사람 사는 듯한 느낌으로. 근데 저기 폭포 쪽에 가면은 이 마을 전체가 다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돌 안에 이렇게 깎아서 안에 들어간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뭘 하는 곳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가볼게요. 이 같은 바위인데 반대쪽에 또 빵꾸가 뚫려 있습니다. 이렇게. 와, 씨, 여기도 보니까 옆에 이 구멍이 있습니다. 와, 가까이 가보면은 와, 씨, 이게 뭐야? 뭘까? 도대체 이 바위 속에 구멍을 뚫고 사람들이 들어가서?
플래시를 켜고 찍으려고 하는데 플래시가 안 켜집니다. 들어가면은 큰일 날 것 같습니다. 왠지 뱀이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여기 인도가 있긴 한데, 야, 아직 걸어가도 되는 거야 이거? 무서워 죽겠네 진짜. 곰도 요즘 일본에서 곰이 또 나온다는데 배낭으로 막아야겠다. 배낭이 굉장히 두껍기 때문에 그걸로 막아버려. 오, 아, 아, 에이, 오, 예, 아, 와, 차가 지나갈 때마다 뒤에서 비행기가 날라오는 것 같아. 어느 새색이 길어지지진. 와, 여기 호텔이 있다. 호텔 리버사이드. 4,400엔. 뭐 괜찮네? 오, 이게 리버? 리버사이드? 근데 멋있다. 날씨도 좋고 이렇게 볼맛도 나면은 한 2시간쯤 걷는 거? 일도 아닙니다. <laughs> 우와. 우와. 멋져버리네. 우와. 이렇게 멋진 곳이? 와, 여름에 여기서 물놀이 해도 되나? 너무 멋지지 않나요, 이 길? 걸을맛 난다 진짜. 날씨마저 행운이 완전 lucky guy. Lucky guy. 아니, 여기 지나가는 차들이 웬 노래를 틀고 가나 했는데, 자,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와, 이 길에 홈이 파여 있는데 마치 LP판처럼 노래가 재생됩니다. 야, 씨, 신기하다. 나는 사람들이 계속 노래를 지나가면서 다 똑같은 노래를 막 틀고 지나가는 줄 알았네. 아니, 이거 노래 또 들어보고 싶은데 차 안 오나? 온다, 온다, 온다. 여기서부터 시작. 오씨, 좀 기괴하다. 차가 천천히 가니까 저음이 되고 차가 빠르니까 고음이 됩니다. 좀 무섭다. 혼자 여기 걸어가면서 들으니까. 어씨, 길이 여기 어떡하냐? 아, 반대쪽으로 가야겠다. 나를 살려줘, 나를 태워라. 오, 여기 이 바위는 뭔가 이 신기한 버섯이 자라고 있습니다. 초록 색깔, 이게 뭘까요? 알려주세요. 그리고 웬 주황색 이끼가 자연의 신비구나. 우와.
아! 따스한 햇살만이 나를 도와주는구나. 오늘도 산 꼭대기를 향해 등산을 하는구나. 오늘은 등산 안 할 줄 알았는데 이제 정상을 찍고 다시 내리막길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제대로 된 인도가 있습니다. 다행히. 우와, 여기 도토리나무가 있나? 우와, 대박. 이렇게 많이? 다 먹었나? 아닌데 아직 들어있는 것 같은데? 야, 진짜 많다. 우와. 야, 씨, 다람쥐들 안 오나 여기? 살아생전 처음 보다 이렇게 많은 거. 야, 씨, 이거 뭐야. <laughs> 나 혼자 그렇겠다 여기. 뭐야 이거. 씨. 기대된다. 와. 근데 여기까지 오면서 사람을 단 한 명도 보지 못했습니다. 여기서 죽으면은 끝입니다. 끝. 내 몸은 한국으로 돌아갈 수도 없다. 드디어 마을이 나왔습니다. 와, 이쁘다 이 마을도. 야, 이제 물소리가 들린다. 오, 저기 보인다. 살짝 보인다. 하, 과연 동양의 나이아가라. 와, 미쳤다. 와, 여기 밥 먹으라고 홍보하고 있네. 개 비싸다. 우와, 이곳이 동양의 나이아가라 하라지리 폭포입니다. 와, 대박이다. 우와, 이렇게 멋질 수가. 우와. 와, 와, 이 밑에서 그림 그리시는 분이 있습니다. 와, 낭만. 그리고 여기 이 하라지리 폭포 옆에는 저 폭포를 관람할 수 있는 엄청난 외나무다리가 있습니다. 흔들다리. 올라가서 찍어보겠습니다. 와, 이럴 수 있나? 와.
이 죽음의 흔들다리를 건너보겠습니다. 제가 고소공포증이 심하지만 여기까지 왔는데 한번 보면서 와, 오늘 빛이 장난 아닙니다. 아니 근데 끝까지 가면 안 되니까 저 중간까지만 갔다가 돌아올게요. 무서워서 그러는 게 아니라 가방을 뒤에 버리고 왔습니다. 혹시 누가 훔쳐갈까봐. 야, 지금 야, 느껴지나요? 좌우로 개 흔들리는데요 이거? 와, 좆됐다 좆됐다. 와, 야, 오. 아니 좌우로 흔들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흔들리는 것도 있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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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리는데. 어? <laughs> 여기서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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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직접 제가 와봤으니까 하는 말인데 진짜 죽기 전에 꼭 봐야 하는 절경 중에 하나입니다. 진짜 나이아가라는 이것보다 훨씬 멋있겠죠? 근데 진짜 나이아가라에도 이 외나무 다리가 있을까요? 와, 심장이 멈추질 않네. 심장이 멈추면 안 되죠, 근데? 멈추면 죽죠? 와, 2시간이 넘게 산을 타고 도착을 했는데 보람이 있습니다. 만약에 그냥 제가 버스 타고 왔으면은 이렇게 감동 못했어요. 엄청 걸어서 고생 끝에 여기 도착했으니까 더 맛있게 느껴집니다, 이게. 아, 돌아가야겠다 이제. 아, 잠깐만. 자, 잠깐만. 많이 봤다. 천천히 천천히. 여기는 한 번에 한 명씩만 지나가야겠다. 아, 살아 돌아왔다. 그냥 망설임 없이 가시네. 겁도 없으시다. 오, 야, 점프를 막 하시네. 아니 오늘 구름 때문에 더 미쳤어요. 절경이 너무 맑으면 또, 아니, 너무 맑아도 또 이쁠 것 같은데. 아, 저 살짝 먹구름 사이에서 저 홀리한 빛이 내려오는 게 환상적입니다 진짜. 아, 여기 앉아서 맛있는 거 하나 먹어야겠다. 먹을 거 지금 딱 하나 있거든요. 그거 먹어야겠다. 아낄라 했는데 이거 뜯어서 먹었습니다. 이게 쌍디의 비밀 요리 중에 하나인데 이 원피스 에피소드에 나왔던 요리예요. 요리랍니다. 전 모르겠어요 정확하게는. 근데 토마토 맛이 나는 버터 오징어입니다. 개맛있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 토마토의 산미랑 풍미랑 그게 버터 오징어랑 이렇게 감칠맛이 완벽하게 어우러지면서 이 뒤에는 경치까지. 와, 이거 보면서 이거 먹으니까 진짜 끝장난다. 와, 이게 인생이구나.
여기 물 바로 앞까지 왔습니다. 오! 폭포의 힘이 느껴진다. 완전 힘이 느껴진다. 어우, 물 다 맞는다. 어우, 비린내. 어우. 여기 오시면은 저 폭포를 보면서 이 생선구이도 먹을 수 있습니다. 생선꼬치구이 850엔. 이제 저 폭포를 위로 이렇게 건너가서 저 반대쪽에 저 산 보이시나요? 저 산에 숨겨진 유적이 있습니다. 유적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되게 심상치 않은 곳이 있습니다. 수상한 곳. 와, 여기서 다이빙 해도 되나? 죽겠다. 와, 여기 분위기가 진짜 장엄하다 진짜. 와. 어떻게 이런 폭포가 만들어졌을까요? 누가 일부러 만든 것 마냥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누가 칼로 이렇게 깎아서 만든 것 마냥. 와, 진짜 이거 누가 만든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이거 진짜 사람이 깎은 듯한 흔적이? 여기만 깎은 거겠죠? 이 위에만?